아, 단장! 정말 여기 있었네.
류트, 쉬라니까 왜 이런 곳을 돌아다니는 거냐?
단장이 사고치지 않게 감시하려고 온 거야.
묘지에서 대체 무슨 사고를 친다는 거냐? 아, 보나마나 카스텔라가 보냈겠구나.
<laughs> 뭐 사실 쉬려고는 했는데 딱히 할 게 없더라고. 그리고 혼자 있어봤자 쓸데없는 생각만 들어서.
음.
어, 근데 단장은 여기서 뭐 하고 있었던 거야?
아, 묘지에서 뭘 하겠냐? 따라와라. 온 김에 같이 둘러보지.
아는 분들이야?
아니, 모른다. 내가 오르비스에 오기 한참 전부터 이곳에 있었을 테니까.
그러면 이분들은...
여기 묻힌 사람들은 영웅이 되지 못한 자들이다. 육십 년 전 아루갈과의 싸움에서 사망한 병사들과 용병들이지.
아, 그렇구나. 전혀 몰랐어. 육영웅들만 있었던 게 아니구나.
대륙의 위기였으니 다양한 사람들이 참전했다더군. 나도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이다. 육영웅이 결과적으로 아루갈을 물리친 건 사실이지만 그 뒤에는 이들의 노력도 있었겠지.
단장...
그래서 나는 육영웅의 행동을 이해할 수가 없다. 이 모든 걸 지켜봤을 그들이 그렇게 쉽게 동료를 배신하고 서로에게 칼을 겨눴다니. 하지만 육영웅 덕분에 대륙이 구원받고 많은 사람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도 사실이지. 음, 뭐? 기존의 육영웅이 어떻게 했는지는 상관없다. 이 몸은 육영웅과 다른 길을 갈 테니까.
단장은 어떤 길을 갈 건데?
나는 이야기의 끝이 찝찝한 건 딱 질색이다. 마지막까지 멋진 모습으로 끝나야 진정한 영웅들의 이야기지. 흠, 그렇게 따지면 우리만큼 영웅에 어울리는 자들이 없다. 마침 칠령도 나타난 시점이니 가볍게 드래곤 소드부터 되어볼까?
<laughs> 단장다운 말이네. 그래도 당분간은 조금 자제하는 편이 좋을걸.
음, <clears throat> 그런데 류트, 너 할아버지랑 단둘이 살았다고 했었나?
어? 어, 맞아. 내가 집을 떠날 때는 안 계셨지만 금방 다시 만날 거라고 하셨어.
그 할아버지가 음... 아, 혹시 그냥 다음에 다시 얘기하도록 하지.
뭐야, 단장답지 않네.
<clears throat> 그럼 바르두크와 싸울 때는 아직도 기억이 안 나냐?
음, 진짜 하나도 안 나는데. 나 그렇게 빨리 기절했었나? 아, 나도 궁금한 거 있었는데 그때 일은 단장이 전부 해결했다고 했었지? 근데 웬일로 단장답지 않게 조용히 있는 거야? 분명 단장이라면 세상 모두가 알 수 있도록 소리치고 다녔을 텐데.
뭐 그건 아 그러니까 그래! 세상의 혼란을 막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지! 나! <laughs> 어떠냐, 류트! 영웅적인 모습이란 이런 거다!
음, 둘이 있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정말 단장이 해결한 거 맞아? 솔직히 그 로브 쓴 분이 도와줘서 이긴 거지? 단장이 혼자 한 게 아니라? 아니, 도와준 것도 아니고 그분이 다 한 거 아니야? 그래서 나중에 걸리면 창피하니까 함부로 자랑 못하고 있는 거지? 이거 심지어 단장이 하자고 한 의뢰였잖아. 내 말이 맞지? 나한테는 솔직하게 말해도 괜찮아.
<clears throat> 나를 뭐로 보는 거냐, 류트! 활약을 못한 단원들을 생각해서 이 몸이 배려해주고 있는 것뿐이다!
근데 지금 잘 생각해보니까 분명 단장이 나보다 먼저 쓰러졌던 것 같은 기억이...
자, 이제 이야기는 끝이다! 카스텔라가 한 말도 있으니 오랜만에 용병단 회식을 해야겠군! 류트! 이제 쓸데없는 생각은 그만하고 왕성으로 돌아간다!
아, 아 잠깐만, 단장! 아, 갈 거면 같이 가!
아, 잘 쉬었다.
음, 막상 일이 없으니 엄청 평화롭네. 얼마 전에 있었던 일들도 전부 꿈만 같아.
그냥 진짜 꿈이었으면 좋겠다. 다시 생각해도 끔찍하네. 지난 일은 이제 됐고 딱히 당장 할 일도 없고 드디어 지친 우리를 위해 용병단 회식을 할 때가 왔다는 거지.
이번 회식은 다들 얌전히 있기를.
에이, 우리 회식 정도면 얌전한 편이지. 다른 용병들이었으면 벌써 싸움질 몇 번 하고 길드에 잡혀간다고.
응? 단장은 어디 갔어?
그 자식이 뭐 제 시간에 오는 거 봤어? 대충 먹다 보면 알아서 오겠지. 먼저 가 있자고. 뭐야 너? 왜 먼저 와 있는 거야?
야하하하! 늦었구나, 카스텔라! 늦어도 너무 늦었다! 일찍 일어나는 고블린이 고기를 먹는 법! 앞으로는 조금 더 부지런한 모습을 보이도록!
아니, 약속을 내다버리고 뭘 즐겁게 혼자 먹고 있어?
어이, 아까 하던 이야기나 마저 하자고.
흠, 카스텔라. 나는 지금 바쁘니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하지. 자, 그럼 이제 다시 내 차례였던가? 나는 최근 혼자서 고블린 백 마리를 처리했지.
이 자식이 아까부터 말도 안 되는 거짓말만 하네. 나는 최근에 오크랑 누가 버섯꼬치를 많이 먹는지 승부해서 이겼다.
거짓말 하지 마라! 오크의 반도 안 되는 놈이 먹는 거로 어떻게 이기냐?
어, 임마? 널 반으로 만들어줄까?
좋다. 어디 한번 덤벼봐라!
안 싸운다고 하지 않았어?
아, 이 근처에서는 먹지 말자.
동감이야.
자, 자! 오늘 신작 맥주 빨리 마시기 대회! 우승자는 무려 한 달 동안 가게에서 맥주가 공짜입니다! 우승 조건은 끝까지 살아남기! 절대로 쓰러지면 안 됩니다!
한 달? 한 달이라고? 야, 저거 당장 하자.
아, 아니, 난 술은 좀...
나도 거절할게. 그리고 저 신작 맥주. 듣기로는 도수가 꽤 높은 맥주라고 하던데.
에이, 아직 어린애들이구만. 그럼 내가 가서 일 등 해올 테니까 나중에 나한테 맥주 나눠달라고 하지 마라. 이봐! 나 그거 참가할게!
네, 여기에 참가비 내시면 되고 중간에 쓰러지시면 마신 맥주값은 다 지불하셔야 합니다.
<laughs> 걱정하지 말라고! 어차피 내가 우승할 테니까 돈 낼 일도 없을 거고. 자, 내 상대는 누구냐? 어중이 떠중이 같은 놈들은 빠지라고. 난 너희보다 몇십 년은 먼저 마셔봤다 이거야.
어, 어, 우리는 어떡하지?
카스텔라가 저렇게 흥분해서 술을 마시는 건 제법 재밌는 볼거리니 적당히 앉아서 음식이나 먹고 있자.
그럴까? 나도 좀 궁금하던 참이었어. 어, 근데 책은 갑자기 왜 꺼내?
좀 오래 걸릴 것 같거든. 난 신경 쓰지 말고 구경해도 괜찮아.
<laughs> 그래. 근데 이러면 우리 같이 먹으러 온 의미가 있나?
뭘 새삼스럽게.
아, 카스텔라, 괜찮아?
류트, 등 좀 두드려봐.
아니, 적당히 하지 그랬어.
아, 다 이기고 있었는... 뭐? 갑자기 길드장에 나오는 바람에. 아니, 불굴의 망치라더니 알코올의 망치 아니야? 어?
<laughs> 노대님은 딱 봐도 강해 보이긴 하지.
이거 분명 평소에 우리한테 쌓인 걸... 뭐? 복수한 게 분명히 어, 매우 치사... 어? 아. 나 이제 못 걸어. 류트, 나 숙소에 잘 나. 아, 안 돼! 카스텔라! 단장도 기절해 있단 말이야! 나 혼자서는 안 된다고! 일어나! 아리아는 진작에 돌아갔단 말이야! 정신 차려, 카스텔라! 쓰러지면 안 돼!
<clears throat> 실례합니다.
어, 누구세요?
당신이 류트가 맞습니까? 존이라는 용병 대장이 만든 용병단 소속인
어, 네, 저 맞는데요. 무슨 일이시죠?
칼시온 전하께서 찾으십니다. 내일 해가 하늘에서 가장 높이 떠오르기 전에 입성하시면 됩니다.
네, 내일이요? 아, 잠시만요. 그, 혹시 미룰 수 없나요? 용병단 상태가 좀...
전하의 지시를 어기겠다는 겁니까? 오르비스에서 반역은 극형에 처하는 중죄로.
아, 아니요! 갈게요! 내일 꼭 가겠습니다. 아, 저, 근데 혹시 좀 도와주실 수 없나요?
<clears throat> 네. 아, 알겠습니다.